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고 사모하는 주님의 거룩한 예배자로 온전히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제구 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마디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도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구나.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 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욥기 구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욥기를 묵상하면 이 어, 화자, 주인공들이 말하는 그 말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깨닫고 공감하고 때로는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기도 하죠. 이제 욥이 변론을 합니다. 그런데 욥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정말 하나님이 옳으신 거 나도 안다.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나도 그게 사실이라는 걸 안다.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롭고 틀리지 않는 분이라는 걸 안다. 어떻게 인생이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가 있겠냐. 이게 이 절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뭐죠? 자기가 너무 고통스럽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정의로우신 분인 거 알고 너희들이 말하는 게 무슨 말인지도 안다. 그래, 지금 너무 연약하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중에 회복시켜 주실 것도 나는 믿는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지금 내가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렇게 하셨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고 사람들의 시선도 괴로운 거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정말 나는 이해할 수 없는데 어느 날 문제가 생기면 다 그러잖아요. 자, 자녀에게 저런 문제가 생긴 거 보니 부모가 뭐 잘못해서 그랬겠지. 그게 아닌 상황들도 분명히 있잖아요. 야, 저 사업 보니까 어 분명 어, 쓸데없는 짓 해서 그럴 거야. 아닌 건데도 그럴 수 있잖아요. 가정의 문제든 건강의 문제든 그것이 다 사람들은 그런 관점으로 단선적으로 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다른 관점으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수도 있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놀라운 일을 여시기도 하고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쓰시기도 하고 그냥 상황이 아닌 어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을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걸 내가 머리로는 그냥 받아들일 수 있지만 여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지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욥은 친구들의 논쟁 속에 지쳐있죠. 뭐에 지쳤을까요? 특별히 해설 두 번째 문장에 보니까 그들은 친구들은 마치 하나님의 뜻을 다 아는 것처럼 단정하며 욥의 고난이 죄 때문이라고 고백을 하죠. 결국에는 이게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그거를 사람에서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로 가져가는 거예요. 큐티책 밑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우리도 억울하거나 답답한 상황에서 사람과의 말다툼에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논쟁의 자리에 두셔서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만이 참된 결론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결국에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삶 가운데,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욥은 겸손해집니다.
이십 절입니다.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욥은 내가 잘못이 없지만 오히려 그런 말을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잘못된 것으로 만들고 자기의 교만으로 나를 이끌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 내가 의롭다, 나 잘못한 것 없다 해도 그것이 결국엔 내가 나의 교만으로 나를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억울한 일을 당하면 밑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나는 잘못이 없다고 강하게 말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더 옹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그 말이 결국엔 완전하신 하나님을 부인하는 말이 돼버릴 수도 있잖아요. 참, 욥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데, 그렇게 말하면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무언가를 우리를 고통을 주신 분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리는 내 모습을 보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고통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욥은 하나님을 만납니다. 저는 이 욥기를 묵상하면서 저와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깊이 들어가고 그 정말 이해할 수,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체험이 저는 일어날 거라고 믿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주신 깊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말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와 하나님 앞에서 말할 때 어떻게 다릅니까? 두 번째, 나는 억울한 상황 속에서 내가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나는 정말 부족한 사람임을 우리가 늘 인정하고 있냐는 거예요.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님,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의 판단을 유보하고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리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